먼저 나왔던 책과 이번 책의 개정판의 차이점은 뭐냐면 내가 다 그 사이 한 십 년 깨달음을 더 업그레이드 시켰다. 이번 책은 내가 보기엔 정말 잘 만들어졌다. 주식
주식 시세의 비밀이 어떤 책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시세의 비밀은 이백칠십 년 전에 우시다옹이 자식한테 주려고 사실은 비책으로 적어놨던 책입니다. 이게. 그게 이제 세상에 나와서 이제 밝혀진 건데 그 제목을 삼원금천 비록이라고 돼 있어요. 주식시세의 비밀로 내가 이름을 고쳤는데 현대 시장에서도 좀 적응을 해보니까 잘 맞아요. 그래서 주식시세의 비밀로 만든 것입니다.
이백칠십 년 전 쌀시장과 현대의 주식시장의 공통점은?
우리가 삼성전자에 실패해 본 거 뭐죠? 많은 사람들이 십만 전자 간다, 응? 막 이런 동학운동 막 이런 거 나올 때 사람들이 집단화가 일어났잖아요. 그걸 가만히 보면 시세의 비밀이야. 시세의 비밀에서 하지 말라는 걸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결국 그걸 따라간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다 실패봤죠. 결론적으로 시세의 비밀은 사람들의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식시장은 앞으로도 안 바뀔 거야. 주식이 나쁘면 사람들이 떠나고 주식시장이 좋으면 사람들이 몰려오고 집단화가 일어나는 건 반복해서 일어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절대로 바뀌지가 않아요. 주식 종목하고 유행이 바뀔 뿐이지. 요즘에 같으면 이제 뭐 에이아이 테마 뭐 이런 것도 하나의 사람들의 미혹하게 만드는 거, 옛날에 없던 거, 로봇 테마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사람들을 새롭게 미혹하게 만드는 것들이니까 시간이 지나가도 시세의 원리는 반복된다. 아, 요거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주식 시세의 비밀을 재출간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책값이 너무 비싸서 재출간했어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적당한 중고거래를 거래되면 사람들이 좀 구해볼 텐데 어떤 때는 뭐 백만 원 산 사람도 있다 그러고 뭐 칠십만 원 산 사람도 있다 그러고 막 그래갖고 거기다가 이걸 너무 장사 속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읽어야 될 것 같아서 고쳤죠. 옛날 버전에서 동학이라든지 서학개미들에 대한 이야기도 좀 집어넣으면서 현대판으로 많이 고쳐서 지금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이 꼭 읽어야 될 그런 책입니다.
큰 부자 말고 돈 걱정 없는 동네 부자 되라고 제자들에게 권하는 이유는?
큰 부자가 좋죠. 근데 동네 부자가 되라는 거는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려고 합니다. 그건 탐욕이에요. 돈을 너무 많이 하려고 하니까 무리하게 융자를 받고 신용을 쓰게 돼서 소위 몰빵을 해가지고 꼭지에서 큰 실패를 보는 거죠. 초보자는 작은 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매매하면서 내가 이해한 다음에 크게. 그래서 동네 부자가 목표를 갖고 가면 안전하게 간단 말이야. 그 동네 부자가 된 다음에 큰 부자가 되면 되죠. 신승이라는 말 있잖아. 완승과 신승. 완승은 백 퍼센트 성공하는 거고 신승은 오십 퍼센트 성공하는 거야. 주식시장에서는 완승하려고 하면 거지 돼. 신승 오십 퍼센트 성공만 하려고 마음먹으면 부자 돼.
마지막으로 독자들에게 한마디.
주식 시세를 연구해 보니까 십 년차, 이십 년차, 삼십 년차, 사십 년차 달라.
내가 깨달음이 온단 말이지. 그러니까 먼저 나왔던 책과 이번 책의 개정판의 차이점은 뭐냐면 내가 다, 그 사이 한 십 년 깨달음을 더 업그레이드 시켰다. 응? 그걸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이번 책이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상당히 이번에 그 출판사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내가 강의한 것들을 잘 요약하고 해서 이번 책은 내가 보기엔 정말 책이 참 잘 만들어졌다. 구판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한 권씩 사놓으면 나중에 또 알아. 또 절판되고 나면 또 몇십만 원 갈지. <laughs> 기대도 됩니다. 절판은 될 거니까. 어. 동네 부자 되세요. 바이바이.
성공하는 투자는 기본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주식 시세의 비밀 서문 중에서.